벌써 삼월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간이 어찌나 빠른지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 날씨는 춥지만 햇살에서 봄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봄을 시작하는 새로운 마음으로 이번 달도 잘 살아봅시다. 오늘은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양력 삼월 을사년 기묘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 재물운, 건강운, 귀인운, 길한 날짜뿐만 아니라 이번 달에 도움이 되는 띠 세 가지와 멀리해야 하는 띠 세 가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년생 닭띠는 철저한 계획성과 강한 책임감을 지닌 존재로 기토와 유금의 기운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기토는 안정적인 사고방식과 신중함을 의미하며 유금은 논리적이고 세밀한 판단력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고 꼼꼼하게 실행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현실 감각이 뛰어나 실속을 챙길 줄 아는 성향을 보입니다. 하지만 유금의 날카로운 기질이 강하면 타인에게 완고하고 예민하게 보일 수 있으며 기토의 보수적인 성향이 지나치면 변화를 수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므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는 을목과 사화의 기운이 작용하면서 기유년생 닭띠에게 도전과 변화의 흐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을목은 유금과 상극 관계에 놓여 기존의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함을 의미하며 사화는 강한 추진력을 부여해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나아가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화와 유금이 충돌하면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감정을 잘 다스리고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기묘월로 기유년생 닭띠에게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능력을 활용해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갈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유금의 논리적인 사고력과 기토의 신중함을 조화롭게 활용하면 더욱 유리한 흐름을 만들 수 있으며 특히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는 과정에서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독단적인 판단보다는 주변 의견을 참고하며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새로운 흐름이 형성되고 있으며 기유년생 닭띠는 본래 신뢰를 중시하며 책임감이 강한 성향 덕분에 주변에서 좋은 평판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인연이 형성되거나 기존의 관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크며 특히 뱀띠, 소띠, 용띠와의 관계가 귀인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실질적인 도움을 주거나 중요한 조언을 해주면서 기유년생 닭띠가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토끼띠, 개띠, 말띠와는 의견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 기유년생 닭띠에게 도움을 주는 귀인과 길신으로는 천간귀인과 문창귀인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천간귀인은 높은 사회적 지위나 정부 관료와의 인연을 의미하며 공적인 자리에서 좋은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문창귀인은 학문과 문서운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므로 계약이나 서류 관련 업무를 진행할 때 유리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유년생 닭띠가 지나치게 독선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고 주변의 조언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이러한 귀인과 길신의 기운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기묘월 중 특정한 날에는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에 유리한 기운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 일, 십 일, 십팔 일, 이십삼 일, 삼십 일에는 금전 흐름이 원활하고 예상하지 못했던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금녀와 복덕의 기운이 작용하면서 사업적으로 성장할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직장인이라면 보너스나 급여 인상과 같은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금의 신중한 성향이 지나치면 좋은 기회를 망설이다가 놓칠 수 있으므로 적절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생활 공간을 정리하고 서쪽 방향의 금색 계열의 소품을 배치하면 금전운을 더욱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좋은 편이지만 사화의 뜨거운 기운이 유금과 충돌하면서 신체적인 긴장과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기묘월에는 스트레스가 많아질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필요합니다. 천의와 천수의 기운이 작용하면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흐름이 강해지고 있으며 규칙적인 운동과 명상 같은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면 더욱 안정적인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업운과 직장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으며 특히 문서나 계약과 관련된 업무를 진행할 때 좋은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문창귀인의 영향으로 인해 기획력과 창의력이 돋보일 수 있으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기에 좋은 환경이 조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업운이 강한 날은 오 일, 십 일, 이십 일, 이십칠 일이며 이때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하면 예상보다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서운이 좋은 날인 육 일, 십사 일, 이십일 일, 이십팔 일에는 법적 서류나 중요한 문서를 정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기묘월은 기유년생 닭띠에게 기회와 도전이 함께 주어지는 시기입니다. 신중하면서도 강한 추진력을 지닌 만큼 변화의 흐름을 잘 활용하면 재물운, 대인관계, 직장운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보수적인 태도로 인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적절한 추진력도 발휘해야 합니다. 성실한 태도와 열린 마음으로 나아간다면 이 시기를 더욱 의미 있고 보람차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닭띠 선생님들과 인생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요즘 먹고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내 한 몸 건사하기도 너무 힘든 세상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건강하게 해야 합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합니다. 인생은 강물처럼 흐르는 것입니다. 어디서 태어났든 어떤 환경에서 자랐든 사람은 저마다의 길을 갑니다. 때로는 거센 물살을 만나고 때로는 잔잔하게 흐르지만 결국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우리 인생도 정해진 흐름 속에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사람이 태어난 순간의 연월일시를 통해 성향과 운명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씨앗이 심어진 땅에 따라 자라는 방식이 다르듯 사람도 각자 타고난 기운이 있습니다. 불이 강하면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있으며 물이 강하면 유연하고 지혜롭습니다. 하지만 한쪽으로 치우치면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억지로 맞지 않는 길을 가려 하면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삶에는 흐름과 시기가 있습니다. 꽃이 피는 시기가 다르듯 사람마다 좋은 시기와 어려운 시기가 있습니다. 어떤 시기에는 재물운이 강하고 어떤 시기에는 건강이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고 자신의 흐름을 알고 적절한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운이 좋을 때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인생에서 인연은 필연적인 요소입니다. 우리가 맺는 모든 관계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인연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어려운 인연은 시험을 줍니다. 궁합이 좋지 않다고 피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어려운 관계를 통해 배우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결국 인생은 정해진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강물처럼 자연스럽게 흐르되 방향을 조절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자신을 알고 때를 기다리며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긴다면 더 조화롭고 의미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소중하게 보낸다면 그걸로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따뜻한 밥 한 끼 함께 먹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늘 사랑 가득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이 행운과 복을 부릅니다. 늘 좋은 사람들과 많이 웃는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도 잘 살아내실 겁니다. 내가 마음먹은 대로 꿈꾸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항상 좋은 생각과 잘 될 거라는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닭띠 선생님들은 복이 많습니다. 잘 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새해 소망 하나씩 남겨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